오늘 말씀은 시편 126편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에는 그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시인은 또 한 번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인하여 감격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셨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함으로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포로 생활에서 해방이 되고 놓임을 받았습니다. 잡혀갔던 그들이 스스로 능력이 있어서 해방되고 구원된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의 강대국 바사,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즉 하나님께 예배할 땅으로 돌려 보내기로 결정하고 순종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어느 날 갑자기 포로되었던 이들에게 하나님의 해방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1절 끝에 꿈꾼 것 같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표현을 쓰죠. 이게 꿈이냐 생시냐. 지금 시인과 그 포로되었던 백성들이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지요. 2절 말씀에 그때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 넘쳐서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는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들도 그것을 보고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해방하여 주신 그 감사와 간증의 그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역사를 감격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은 더욱 받을 은혜를 위해서 완전한 구원과 해방을 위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포로에서 해방되는 그 역사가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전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과정이라는 겁니다. 고레스로 인해서 시온의 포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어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이제 시작이라는 거지요. 완전한 은혜, 또 온전한 그 해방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더욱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구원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미 구원받았지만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실 때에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지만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아직 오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하지만 아직이라는 갈등에 대한 내용이 있는 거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구원과 해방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지만 더욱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 더 크신 은혜로 나아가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또 그 구원의 은혜를 완성하여 갈 수 있도록 더욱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5절에서 6절에 갑자기 전혀 생뚱맞은 것 같은 내용이 나오죠. 씨 뿌리는 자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울면서 눈물로 씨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런데 갑자기 나오는 것 같아요. 포로에서 해방된 것에 대해서 찬양하다가 갑자기 씨 뿌리는 자, 왜 이 내용이 갑자기 나올까? 무슨 내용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어 고국으로 돌아오지만 고국에 황폐해진 형편을 아는 거지요. 다 포로로 잡혀가고 그 가나안 땅이 예전과 같지 않은 거지요.
그곳에 예루살렘 성이 다 허물어지고 성전도 남아있지 않는 그곳으로 돌아가는데, 그곳에 여전히 또 다른 대적들이 위협하는 위기가 그 고국 땅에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돌아가지만 사명이 있어요. 새롭게 재건하고 새롭게 대적들의 위기 가운데 맞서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로 새롭게 해나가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명이 씨 뿌리는 사람이 고난 가운데에 눈물로 씨 뿌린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면서 눈물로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죠. 왜입니까? 전혀 예상치 못한 가운데에 구원과 해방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는 자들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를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받았지만 우리에게도 사명이 있습니다. 이 악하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울면서 씨를 뿌리는 자에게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신다라는 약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로 이 시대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 은혜를 체험하며 찬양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장하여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며 은혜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저희들이 이제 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여 주신 사명이오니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간증의 제목이 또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